안녕하세요. 제가 지난번 영상에 마늘이나 양파밭 서릿발 피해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고, 또 월동관리에 대해서 이렇게 흙을 다밥을 해주고 또 복토를 한 다음에 왕겨를 뿌리고 이러한 부직포를 활용을 해서 월동을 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근데 또 팁을 하나 더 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양파나 마늘이 영양이 충분하고 튼튼하게 되면은 월동을 훨씬 더 건강한 상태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월동시킬 때 이렇게 왕겨까지 쫙 뿌려놓고, 아니면은 농업 부산물들, 농림 부산물들, 그러니까 뭐 이렇게 농작물들을 파쇄시킨 것들을 위에다가 할 수도 있고 낙엽을 위에 이렇게 덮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러한 웰그로우 부직포를 이용해서 덮어 놓으면 되는데, 이 부직포를 덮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영양제를 물 한 말에, 그리고 20리터입니다. 물 한 말에 이 뚜껑으로 하나 정도 타가지고 희석을 해서 이 위에다 싹 스며들도록 해놓은 다음에 이러한 부직포나 또는 없을 경우에는 비닐이라도 이중 터널을 해서 해놓게 되면은, 그러니까 이중으로 한다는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바로 이 위에다가 왕겨나 뭐 낙엽 같은 거를 덮어주고, 그 다음에 이러한 부직포나 또는 비닐을 덮는 것, 그게 바로 두 번 이중으로 한 겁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내년도에 훨씬 생리장애가 없고 마늘 같은 경우에는 벌마늘이 생기는 확률이 더 낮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중부지방은 이렇게 이중으로 꼭 해주셔야 되고, 남부지방은 이렇게 왕겨라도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부직포나 비닐을 덮기 전에 영양분을 충분히 이렇게 쫙 뿌려준 다음에 이거를 덮어놓게 되면 이 애들이 훨씬 튼튼하게 자라기 때문에 월동을 잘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팁으로 이러한 영양제를 한번 뿌리시는 것도 좋기 때문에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은, 여러분들이 이 부직포를 덮을 때 이거를 터널로 안 해도 됩니다. 왜냐하면은 이 양파들이 겨울에 월동을 할 때는 추우면 이 잎들을 쫙 옆으로 늘어뜨려요. 늘어뜨리고 봄이 되게 되면 이제 위로 성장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덮어 놔도 그 눈이 위에 쌓여도 자연스럽게 이 위에서 또 녹으면 얘들이 위로 기지개를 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별히 뭐 이중으로 이렇게 터널형으로 안 해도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, 이러한 것 등을 이렇게 이제 덮어요. 이 위에다 살며시 덮습니다. 덮고 나서 이제 돌을 중간중간에 하게 되면 좋은데 또 바람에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클립이 나와 있더라고요. 플라스틱도 있고 이런 파이프로도 돼 있고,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이제 덮고 난 다음에 이것을 쭉쭉 눌러서 바람에 날리지 않게끔 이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남부지방에서는 기온이 따뜻하기 때문에 또 광작을 하신 분들께서는 이것을 이중으로 덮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왕겨만 이렇게 쭉 뿌려놔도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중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저희보다 훨씬 춥잖아요. 춥기 때문에 부직포나 비닐로 위에다 한번 이렇게 덮어주시게 되면은 마늘 양파가 월동하는데 훨씬 더 좋고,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바로 이러한 영양제를 한 번만 딱 살포해 놓게 되면 2월 말쯤에 이제 1차 추비 줄 때까지는 아무것도 않고 겨울나기를 하면은 되겠습니다.